Hello everyone, welcome to Kim's Korean Language, Culture and Lifestyle을 맡게 된 에디입니다.
주행을 일시 중단합니다.
지금 어디 와 있냐고요? 여기 이제 바로 안산시입니다. 외국인 마을 거리가 있는 여기가 아마 단원구 신길동을 원곡동으로 들어가야겠죠, 그죠? 자, 제가 여기에 온 관계로 그래서 내가 몇 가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제가 만약에 여기서 일을 이제 가져간다고 이제 보면은, 자, 여기 버스 노선 한번 보도록 하죠. 320번, 7070번, 9090번, 2번, 11번, 20번, 20-1번이죠, 그죠? 아쉽게도 여기는 서울 시내버스가 없네요. 320번 버스가 이제 그나마 이 동네는 뭐지 그 서울버스 다니긴 하지만 이거 경기도 버스입니다. 그럼 여기는 결국 월급 어떻게 줘야 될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정답은 경기도에 맞는 월급을 줘야겠죠. 얼마 줘야 되냐고요? 서울 희망 월급 플러스 안산 거리가 있으니까 35만 원을 이제 플러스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나가겠죠.